횡성군 횡성읍입니다. 왕복 이 차선인 도로 양쪽에 차량들이 세워지면서 도로가 주차장으로 변했습니다. 또 다른 도로도 차량들이 빼곡히 주차돼 있어서 교통 흐름을 방해하고 있습니다.
인도에다가 또 못하는 횡단보도 뭐, 어? 그래서 이제 어느 데인데 돌아가는데 이런 데 세우면 안 되거든.
이처럼 불법 주정차가 성행하는 것은 우선 차량의 증가 때문입니다. 횡성군의 경우 유월 말 차량 등록 대수가 이만 오천삼백오십삼 대로 최근 육 개월 사이에만 오백삼십사 대나 증가했습니다. 횡성의 인접시군인 홍천군입니다. 이곳의 차량 등록 대수도 지난해보다 육백 대 정도 증가했습니다. 차량 증가만큼이나 운전자 의식 수준이 따라주지 못하는 것도 불법 주정차가 증가하는 원인입니다. 공영 주차장이 있어도 목적지와 조금 멀리 떨어져 있거나 요금을 내야 하는 이유로 외면당하고 있습니다. 횡성군의 경우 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교통 혼잡이 심한 도로 두 곳을 주정차 금지 구역으로 추가 지정했지만 실효는 의문입니다.
이 단속하는 게 국내에서 하는데 그 봐주기로 하니까 안, 안 되는 거야. 불법을 못 해주고 그래.
농촌 도시들도 이제 도농 복합도시로 성장하면서 교통 혼잡이 빚어지는 만큼 강력한 단속 등 교통 행정의 전환이 필요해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심전아입니다.